네, 안녕하세요. 소작농입니다. 오늘은 5월 12일 일요일이고요. 네, 밭이 어떤지 한번 보고 이것저것 작물을 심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마늘이고요. 마늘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갈변한 잎이 있기는 한데 이거는 오래된 잎이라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, 지난번에 칼슘제를 엽면 시비를 했는데 이렇게 누렇게 변한 잎이 꽤 되네요. 네, 그리고 사이사이에 난 풀은 좀 뽑아주고 그러겠습니다. 양파도 이제 뿌리 부분이 이제 굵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, 잘 되는 것 같고, 내년에는 일단 잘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들깨, 원래 계획은 이게 들깨 이게 파종을 4월 언제 한 것 같아요. 그건 자막으로. 들깨 파종을 해서 집에 해서 이제 여기다 옮겨 놓고, 시간 되면 이제 물이 자동으로 관수가 되도록 요거를 다 설치를 해놨는데, 기대하기로는 오늘 좀 많이 자라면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 발화된 것처럼 좀 크면 오늘 들깨 심는 것까지 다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아직 너무 작아요. 그래서 몇 주 더 키워서 들깨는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추, 집에서 새로 파종해서 옮겨 심은 건데 다 활착이 잘 된 것 같아요. 다 죽은 거 없이 잘 자라고 있고, 그리고 3주 전에 심은 대파, 네, 대파입니다. 대파도 죽은 거 없이 잘 뿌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. 네, 빨리 커야 맛있게 먹을 텐데 언제 크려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3주 전에 심은 것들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 마트에서 중파 정도 되는 사이즈를 사왔습니다. 요거를 사온 이유는 요 파종해서부터 심은 이 파들이 아무래도 자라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먹는 데는 꽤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중파 정도 되는 사이즈의 파를 사왔고, 요거를 남는 땅 어딘가에 심으려고 합니다. 예. 네, 좀 더 빨리 먹으려고 해봤고요. 그렇습니다.
네, 이상 5월 12일 현재 밭의 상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